아침에 일어나 바로 물 한 잔 드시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매일 우리가 무심코 한 이 행동으로 인해 우리는 매일 박테리아를 먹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정말 좋은 습관 중 하나입니다. 또한 매일 아침 물을 꾸준히 마셔주면 몸이 더 건강해지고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셔주면 몸이 더 활발해지며 기억력향상, 신진대사촉진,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을 마시면 신체의 모든 장기, 특히 신장에 정말 좋다는 말을 자주 들으셨을 텐데요. 그러나 이와 동시에 아침에 일어나 바로 물을 마시면 안 된다는 말도 있습니다. 밤에 신진대사 이후 이미 많은 수의 세균이 사람의 입안에 번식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의 위장에 찬물 한 잔과 함께 박테리아 다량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신장이 좋지 않은 분들께선 신장에 부담이 가중될까 아침에 물을 마시지 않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셔도 됩니다. 하지만 물을 어떻게 마셔야 할까요? 아침에 일어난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 번째, 몸에 필요한 수분을 보충합니다. 사람이 잠을 잘 때 소변 배출과 피부 호흡으로 인해 체내의 수분이 소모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생리적으로 수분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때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게 되면 몸에 필요한 수분을 보충할 수 있으며 몸의 신진대사에도 정말 좋습니다. 두 번째, 잠들어 있던 장을 깨우며 막힌 장도 뚫어줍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장을 깨우고 대변을 보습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질 때에도 우리의 몸은 여전히 매우 활동적입니다. 몸은 독소와 쓰레기를 배설하고 대변을 형성하여 장에 축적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시면 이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고 있던 뇌가 깨어납니다. 아침에 일어난 후 많은 사람들의 뇌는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세요. 물 한 잔을 마시면 중추신경계를 자극해 도파민을 분비하고 피로한 몸을 풀어주며 쌓여있던 스트레스도 풀어주어 마음을 상쾌하게 하며 우리의 기운을 북돋아줍니다. 네 번째, 심혈관 및 뇌혈관 시스템의 건강 증진. 아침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장과 위장의 노폐물을 제거할 수 있으며 물이 혈액에 들어간 후에는 혈액을 묽게 하여 혈액 속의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동시에 혈압의 지질 농도를 낮추며 아침에 일어난 후 즉시 물을 보충하면 혈액점도 감소에도 도움을 주어 혈전증과 같은 심혈관 질환 및 뇌혈관 문제의 위험 또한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위점막을 보호해줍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저녁을 일곱 시에 먹는데요. 이후 위장관의 소화 시간은 두 시간 정도가 되어야 하는데 이는 열 시쯤에 위장에 아무것도 없을 확률이 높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저녁이지만 우리의 위장은 계속해서 위액을 분비합니다. 식사를 하지 않아도 위액이 분비가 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물, 그럼 도대체 어떻게 마셔야 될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은 박테리아를 다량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 이유로는 물을 마시기 전에 양치질을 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물을 직접 마시면 입안의 세균이 위장으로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습관을 오랜 기간 지속하게 된다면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면역성이 떨어지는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일어나서 양치질을 먼저 하고 물을 마시거나 아니면 물을 먼저 마시는지에 대해서 몸에 당장에 아무런 영향은 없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습관을 위해서 물을 마시기 전에 양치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이를 닦는 게 귀찮을 경우 물을 마시기 전에 구강청결제로 간단히 입을 헹구면 구취와 구강건조증 문제도 해소할 수 있으며 물을 마실 때 맛이 더 좋아진답니다. 마지막으로 몸에 좋은 물 어떻게 마셔야 건강에 최대한 이롭게 마시는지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건강하게 물을 마시는 네 가지 방법. 첫 번째, 식사 후에 물을 마시지 않는다. 식사 후 바로 물을 마시는 것은 몸에 정말 좋지 않습니다. 식사 후에 물을 마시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몸은 음식을 소화하기 시작할 때 위액은 음식을 분해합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분은 흡수하지만 필요 없는 부분은 장으로 이동시킵니다. 이런 소화 과정에서 많은 양의 물을 섭취하게 되면 물로 인해 위액이 희석되어 인슐린 수치를 높이게 되고 소화를 방해하며 속이 더부룩해지며 몸 안에 가스가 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식사 전에 소량의 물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한 번에 너무 많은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체내의 나트륨 균형이 깨지게 되며 몸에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을 한 번에 마시기보단 한두 시간마다 나눠 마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게 되면 우리의 신장은 세포의 팽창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뇨작용을 일으키게 되며 다량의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이때 혈액 내에 있는 나트륨도 함께 배출되기에 저나트륨 혈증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물은 한 번에 한 잔 정도씩 나누어 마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미지근한 물 마시기. 아침에 일어나 우리는 당연히 차가운 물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차가운 물은 혈관을 수축시키며 소화를 방해합니다.
또한 음식을 섭취한 경우 음식에 있는 지방이 차가운 물로 인해 굳어버리기 때문에 우리의 몸에 지방이 축적되기도 합니다. 차가운 물은 신경을 또한 자극하기에 심장 박동수를 떨어지게 하여 심박수 저하의 위험도 높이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면 밤사이에 물을 마시지 않고 입이 말라있기에 차가운 물을 벌컥벌컥 마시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의 몸에 갑자기 차가운 물이 들어오게 되면 위장은 놀라게 되고 특히나 장이 예민한 사람은 바로 탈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번째, 일어난 후 그리고 취침 전 물 마시기. 흔히들 자기 전 물을 마시면 수면에 방해가 되고 다음날 얼굴이 부을까 걱정들 하시는데요. 하지만 잠자기 한 시간 전 마시는 물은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일반적으로 찬물이 미지근한 물보다 체내 흡수가 가장 빠르지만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은 찬물을 가급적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또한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최고의 건강습관입니다. 하룻밤 자고 나면 체내에 있는 수분은 호흡, 체액 등으로 인해 소비되기에 기상 후 물을 충분히 마셔서 몸의 수분을 보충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밤에 소화기관 내에 있는 음식은 대부분 소화되기 때문에 기상 후 한 잔의 물로 위와 장을 씻어주는 역할을 하며 수분 보충으로 혈액의 점도도 낮아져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의 영상을 참고하시어 좋은 건강습관을 가지시길 바라며 많은 분들에게 오늘의 영상 나누어 주시고 모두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